네, 단독 촬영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 받으셨습니다. 단독 주연을 통해서 영화에 오셨는데요. 오늘 그 소회를 담담하게 풀으시면서 영화 속 다양한 에피소드들도 더 테러 라이브를 통해서 어떤 연기 변신을 선보이실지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더 테러 라이브. 두 분의 비장한 표정이 영화 속 분위기를 또 나타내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. 오른쪽. 네, 오는 8월 개봉합니다. 더 테러 라이브.
답변을 해주실까요? 예.
부담감이라기보다는요, 그 영화의 그 본질 자체가 저의 그 먹방 씬 때문에, 그 신드롬 때문에 조금 해를 끼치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을 많이 했어요. 하고 있고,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피하거나 아니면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더 복스럽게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진 않고요. 그 씬에 필요하다, 그리고 그것이 배치가 돼 있다면 그냥 소화한다라는 느낌으로 임하고 있고요. 한편으로는 관객분들에게 또 시청자분들에게 또 요즘 많은 분들에게 그러한 것이 큰 관심이 되고 이슈가 되고 또 기다려주기도 하고 기대를 또 하시고 하는 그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즐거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은 정말 보람된 부분인 것 같아요. 하지만 부담이라기보다는 그 영화 자체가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영화 자체가 가져가야 할 고유의 어떤 리듬이라든지 색깔이라든지 그것이 해치지 않기를 바랄 뿐이죠. 네.
예, 알겠습니다.